아니 그게 있겠냐고 볼륨이.
그러니까
아 진짜.
저런 돌멩이 치고.
아.
어, 야, 가위바위보 언제 해?
아깝다.
최지성.
아.
아, 김민훈.
그거 시간 지금 가고 있니? 시간?
아.
가위바위보. 오케이, 너네 볼해.
뭐?
너네 볼해.
우리 볼 하라고?
뭔 소리야?
싫은 싫어.
싫어, 싫어.
가위바위보.
Rock scissors paper.
Rock scissor paper.
자, 시작할게요.
Rock scissor paper.
Rock scissors paper. Nice.
공 어딨어?
자, 시작하세요.
공이 없는데요.
공 거기 안에 하나만 꺼내줘.
빵빵한 거 꺼내와, 호준아.
스탑.
락딱딱 뭐?
MC 시끄러워요.
자, 아나운서들 기록관 잘 확인하세요.
우리 볼이야. 김지훈부터.
야 화이팅하고 가자.
오케이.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빨리.
화이팅 괜찮습니다.
아, 둘, 셋!
아 진짜. 하나 둘 셋.
더블.
잠깐.
휘슬을 안 불었는데 서브를 시작해요.
자, 주심 쳐다봤어요.
이게 뭐예요?
하기 전에 주심 봐야죠. 주심 앞으로 좀 더 와.
이게 뭔가요?
공 어딨어?
플레이예요.
플레이 플레이.
아 근데 이거 약간 실 실점 아닌가요?
이건 혼란을 줬습니다.
자, 주심 쳐다보고 주심 휘슬 듣고 하는 거예요.
야야 신유
노랑팀 첫 서브 김지훈.
아니네.
최인현 첫 터치. 아, 리시브 하시고 잘못된 것 같죠?
초록팀 그냥 서브로 바로 득점을 해버렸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이거 연우가 했어야 됐지.
어, 이런 어이없는 리시브.
최인현 처음이라서 괜찮습니다.
자 다음 서브는 노랑팀의 신여준. 아주 기대되는 바인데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서브 들어갔어요.
나이스 서브.
첫 터치.
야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
둘.
쳐쳐 연아. 아이야.
마이, 마이, 마이.
노랑팀 리시브 홍승아 두 번째 터치.
야 쟤네 너무 잘한다.
김지훈이 세 번째 아 리시브를 했지만 문에 맞고
아!
팀.
하나, 둘, 셋, 화이팅!
터치야
하나 둘 셋.
기운이 안 나는 화이팅이에요 노랑팀
보라팀 서브.
화이팅!
신나 보이는 황준호
아웃!
아쉽게, 아쉽게
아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웃입니다.
꽁으로 점수를 먹는 노랑팀
하나 둘 셋.
서브! 서브! 화이팅! 서브!
자 화이팅!
노랑팀 홍승아가 서브 들어갔어요.
나이스 서브!
김민호 첫 터치.
아,
야, 야, 나 올려줄게 윤아.
야, 저기 여자들이 너무 잘해.
이겨야 돼요.
노랑팀 리시브 이호준이 첫 번째, 황준우가 두 번째, 홍승아가.
공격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올려주고 유주가 아 안타까워요.
여기서 때려, 여기서 때려, 살살 때려.
그쵸 너무 낮았죠.
봄봄 비니 고비니. 야야야.
황준우 첫 번째, 유주 두 번째, 홍승아가 세 번째 올려주고 이호준 3단 플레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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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호준 스파이크 득점.
아쉽게 못 받았습니다.
야, 이거 이거 해줘, 이거. 아, 카메라, 카메라.
얘들아 우리
굉장히 아쉬운데요.
와우 시그마 보이 이호준을 싫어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이어서 노란팀 서브 이호준
나이스 서브.
서브
아.
인인데?
헤이! 선심 뭐해?
선심이 어떤 판결을 내릴까요?
선심!
뭐야 뭐야?
인 하고 있잖아 인.
이.
내, 내렸어 내렸어.
아니 내린 게 아니고 이러고 있었잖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엄진영 엄진영 엄진영
얘들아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자, in입니다.
엄진영 이니만
제대로 해.
서브가 굉장히 잘 들어간 것 같죠?
위에 말고 어 그렇게 세게 좀
알았어 제대로 할게 나 이제 제대로 할게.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화이팅! 화이팅을 아무도 안 하잖아.
화이팅이 좀 작습니다.
이호준 서브 아슬아슬했지만 좋았고 노란팀 주장 황준우 서브 아, 안 넘었어요.
괜찮아 괜찮아. 상대팀의 서브 미스.
얘들아 게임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알지?
아쉽습니다.
뭔 말인지 알지?
자, 화이팅, 화- 화이팅 했습니까?
노란팀 화이팅을 안 하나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쏘리, 쏘리.
그러나 아직 이기고 있는 노란팀.
잘 넘겨야 돼.
잘 들어간 서브.
신유준이 첫 번째 터치 뒤로 가는데요. 유준이 여자 터치 홍승아 3단 플레이.
최인영 첫 터치.
아, 겁나 잘하는데?
노란팀 흐름이 괜찮아요.
3단 플레이 했지만 네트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아 노란팀 득점.
하나, 둘, 셋, 화이팅!
상당히 좋은 실력의 노란팀.
하나 둘 셋.
화이팅!
김혜인 서브.
괜찮아, 괜찮아.
아 안타깝습니다.
상대팀의 서브 미스.
아 얘들아 진짜 제대로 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저런.
오케이 알았어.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러나 이기고 있는 좋은 흐름의 노란팀.
이민주의 서브.
보자 보자.
아, 잘 들어가, 잘 들어갔죠, 서브.
흐름을 뺏기지 않고 있고요. 황준우 첫 번째 터치. 홍승아가 올려주고 유준이 한 번 더 유주 3단 플레이.
야, 호준 올려, 올려, 지금 올려. 나이스!
블로킹에 걸렸지만,
유주 3단 플레이 잘 들어갔어요.
3단 플레이.
황준우 첫 번째 터치 두 번째 홍승아 유준이 올려주고 아 아쉽습니다.
여기 호준 찍어줘.
연우 서터치.
조금만 더 높게 올렸으면 스파이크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요.
연우가 받아줘야죠. 넘겨야 됩니다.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호준, 호준. 여기 올리고 빠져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계속 피드백 해주는 황준우 주장 아주 좋아요.
뭐 피, 피드백 해줘?
유즈 서브 와
나이스.
박현 셔터치 여자 받아줘야 됩니다.
이 유즈 네트인 아주 좋았어요 노란팀.
3단 플레이.
노란팀 묘기를 부리고 있어요.
상대팀 유준 서브가 유준 선수가 발로 차버렸어요.
아 배구에서 발로 차는 행위 아주 좋지 않은데요. 이 점 각별히 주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거 시킨 거 아니에요.
아 신유준 선수 아 너무 아쉬웠어요. 발로 받는 게 뭔가요?
김예은 서브.
황준우 첫 번째 리시브.
아, 우선 올려 올려.
홍승아가 세 번째 올려주고 아 넘어갔어요.
아, 넘겼어 넘겼어.
셔터치 너 바로 넘겼습니다. 근데 여, 근데 여자 터치 안, 안 했는데 되나요?
왜 불어 왜 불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여자 터치 없었잖아.
아 끝내 끝내.
과연 그러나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야,
한 번에 넘겼으면 여자 터치가 안 돼도 되는데 두 번째 넘겨버렸죠.
확실하게 돌고 확실하게 제스처하고
아, 이건 조심 사이 아닙니까?
일단 노란팀 득점입니다.
야 못했다고.
어 노, 노란팀 득점입니다.
아 보라팀 굉장히 아쉽습니다. 여자 터치가 없었어요.
3점 차이가 나는 노란팀 이 기세 이어갈 수 있을지 김준 서브 아 아래로 갔어요.
상대팀의 서비스가 났습니다.
일직선 서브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러나 노란팀 점수도 좋고 분위기도 좋으니 이 기세 잃지 않고
김예은 서브.
리시브 준비를 하는데요.
나이스 서브.
누가 홍승아가 첫 번째 터치 유준 호준 3단 플레이 잘 들어갔어요.
김예은 터치 아 아쉽게 뒤로 갔어요.
호준 3단 플레이 득점!
아, 지금 또
아, 여기 노란 팀은 발차기가 괘씸한가 봐요. 축구부에 들어가야 돼요. 배구부가 아니라.
아, 그런 시킬 리 없다니까.
상당히 억울한 주장 황준우. 좋은 흐름 이어지는 서브는 신유준 잘
나이스 서브.
최인현 셔터치
들어갔어요. 리시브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3단 플레이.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아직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바운드가 돼서 갔어요.
아직 안 끝났는데.
아니 뭐야 이게?
황준우 주장 포기가 너무 빨랐어요. 아직 안 끝났거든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박여준 서브.
하나 둘 셋 화이팅!
노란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자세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스 서브.
김혜인 첫 번째 터치 유준아 올려주고 홍승아 세 번째 올려주고 이효준 점프 플레이 아
홍순아 한번 받아. 때려 때려.
아웃입니다.
좋은 시도였으나 아웃이 되면서 그러나 이효준 좋은 시도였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말, 말했어.
내 3단 플레이 얻었잖아.
야, 좋았어 이효준.
나도 때릴래 요주야.
보라팀 주장 서브입니다.
때리고 싶다고 호소하는 노란팀 주장 황준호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리시브 준비하는 노랑팀.
서브 잘 들어갔어요.
아!
서브 에이스.
자, 자, 아 이거 해 이거 해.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노랑팀 리시브로 받을지 오버로 받을지 빠르게 생각해야 되거든요.
저런 거보다 우리가 낫다.
최인혁 서브.
노랑팀 리시브 준비.
나이스 서브입니다.
이효준 잘 받았고 김재웅 선수 뭔가요?
다시 한번 보라팀의 서브 에이스.
본인 공인, 공임에도 불구하고 가지 않아요.
역전했습니다, 보라팀. 이길 수 있어요.
배구는 다 같이 하는 스포츠 가져야 되거든요.
김민주 서브.
노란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서브 잘 들어갔죠?
황준우 좋은 리시브 볼이 부족해요.
아마 아마 이거 준호 준. 에이.
노란팀 3단 플레이 터치아웃 노란팀 황준우 득점
오버로 받으려 했지만 뒤로 넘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을 황준우밖에 안 해요. 억지로 하는 느낌이에요. 노란팀
우리다 어!
이거 뒤로 옮겼어요.
아! 상당히 뿌듯해하는 홍승아 그대로 득점까지
같은 팀 표정도 봤죠.
하나 둘 셋 화이팅!
역전에 성공한 노란팀 현재 스코어 10대9 이기고 있습니다. 노란팀 이어준 서브 잘 들어갔어요.
나이스 서브. 하나 둘 셋 화이팅!
노란 팀의 득점 이효준 더블점
야 오늘 그 카메라.
보라팀의
내 서브 내 서브.
자, 조심하게 얘기하세요.
아 나 서브 못하겠어 어떡해.
어이가 없는 노란팀 이게 뭔가 싶어요.
이것 때문에.
아 민원이 되도 않는 거 따지고 있어요. 에이 조심!
자, 선심들 가. 합의 판정해. 선심들이랑 얘기해. 더 이상 얘기하지 마.
이거 솔직히 아웃 판정이기 때문에 아웃.
아니 어디로 가지?
아니 근데 솔직히 판결은 아웃이잖아. 받을 수 있었는데 아웃 됐잖아.
자, 잠깐, 잠깐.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 선심들 가세요. 받을 수 있었다고 판단했느냐 이걸 확인하면 돼.
선심들 모이세요 선심들.
다 가, 다 가, 다 가.
선심 주심.
야, 주시, 주장 보라팀 뒤로 나와.
뭐가 문제라는 거야?
나와, 나와. 얘네들 합의 판정 시작하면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
아 우리 잘못 없어. 쟤네 잘못.
야, 나 서브 잘 넘지 않아?
가까이 모여 애들 안 보이게.
아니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김민은 쳤잖아.
애들 가까이 안 보이게 모여.
근데 저기 받을 수 있었는데 막 심판 때문에 못 받았다 이런 거.
팀원한테 상황 설명을 하는 황준 주장.
제 생각엔 제가 서브를 잘 넘긴 것 같아요.
만약에 주지 주심 만약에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의견이 많으면 그건 no play 하면 되니까 애들 의견만 물어보면 돼.
자, 자. 호준이 호- 이호준 씨의 서브에 약간의 선 밟기가 있었다고 하니까 이번 판은 노 플레이로 하기로.
근데 선 밟기면
어이! 서브만 여기로.
라인을 밟았어요?
지금 선심에서 라인을 밟았다고 합니다.
근데 그럼 미리 말.
자 이거 no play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이의제기 내가 못하니까 살짝 너한테 해달라고 하면 다 해줄게.
오늘 파란 선이야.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점수를 바꿔서 노란팀 이호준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잘 들어갔어요 이호준.
김민우 서터치.
에이! 터치아웃.
천장에 닿았으므로 터치아웃. 이호준 서브 득점.
치아웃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팬들이야 이거.
이를 한 번 더 재기해주는 좋은 분위기의 노랑팀 주장 황준우 서브 잘 들어갔어요.
아쉽게 천장에 닿아버렸습니다. 최인영 서치.
아 저기 서브 벌칙이 하는 게 어려워.
점프가 너무 급했습니다.
노란팀 연속 서브 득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직 제대로 안 했어.
3점만 더 내면 돼요 노란팀
하나 둘 셋.
아주 좋은 스코어 김혜인 서브
점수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나이스 서브.
들어갔어요.
김민우 서터치.
민우 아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여기.
쟤네 몰빵한다.
유주 유주 뭔가요?
연우 3단 플레이.
아웃 아웃 아웃.
하지만 아웃입니다.
아웃이므로 노란팀 득점 남은 스코어 2점
하나 둘 셋 화이팅! 여주 나이스.
2점 남은 상황 현재 서브 유주
여주 보여주자.
아 진짜 보여줘야 되나? 아, 진짜 흑염룡 아직 안 꺼내.
어? 노 플레이.
왜 왜?
노 플레이.
아니야 주심이 주심이 와.
자, 아니. 잠시만요. 선심들이 판단하면 돼요.
아니 근데.
퍼펙트 서브.
아, 그럼 노플레이예요. 네.
아, 야, 노플레이래.
아 유준 서브가 너무 성급했어요.
블랙팀의 서비스 노플레이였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심이 삑 불고 나서 해야 되거든요 서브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준 서브 잘 들어갔어요.
나이스.
터치.
아까보다 더 좋았어요.
잘 던졌어요. 받아줘야죠.
그러나 더 좋았어요. 황준은 첫 번째 터치, 동승아 두 번째.
인이야.
유주가 넘겼어요. 유주 좋았습니다.
아, 아쉽게 못 넘겼습니다.
나이스.
오빠가 이거 3단 플레이 아니야.
3단 플레이.
유주 아찔했지만 아주 좋은 상황. 현재 스코어 9대 14. 매치 포인트.
15점 내기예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매치 포인트입니다.
서브를 넘길 수 있을지 넘어갔어요.
진격 첫 터치.
연호 연호 올려. 민호 가자.
때리나요? 3단 플레이.
오 신유준 받았어요. 홍승아가 세 번째 넘겼어요. 3단 플레이.
재인혁 첫 터치. 받아줘야 됩니다. 넘겨야 돼요. 3단 플레이.
황준우 좋은 리시브. 홍승아가 세 번째 누가 치나요? 유준 3단 플레이. 와!
아쉽게 지나갔어요.
자, 경기 종료.
경기 종료. 유준의 3단 플레이 예술적으로 노란팀
보라팀이 승리합니다.
야, 카메라 왜 빼?
승리합니다.
그냥 끄면 되잖아. 보라팀, 보라팀, 아, 아니다. 파랑 주황 들어오세요. 우리 입고 있어. 니네 선신발 했잖아.